안녕하십니까, 한성인 학우 여러분. 10월 한성뉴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2일 2022학년도 제3차 학생대표 정기 간담회가 진행됐습니다. 한성대학교 총장을 비롯한 대학본부와 학생대표가 참석했는데요. 재학생들이 겪고 있는 문제에 대해 학생대표와 대학본부 간 자유로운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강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12일 2022학년도 제3차 학생대표 정기간담회가 상상관 12층 컨퍼런스홀에서 2시간 가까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트랙 구조조정, 수강 신청, 수업, 그리고 시설 등과 관련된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그중 최근 가장 논란이 심화되고 있는 교내 와이파이 연결과 관련하여 정보화 팀장은 빠른 조치를 위해 급하게 개발하여 사용하다 보니 생긴 문제로 지속적인 관리와 더불어 안정화되는 기간이 필요할 것이라고 답변했습니다.
계속 학생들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가 테스트하면서 확인하고 대처는 계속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조금씩 이제 안정돼 간다라고 보셔야 될 부분인 것 같고, 이제 막 나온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그 안정되는 기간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를 조금 양해를 좀 부탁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지속적으로 언급되었던 교내 흡연부스 추가 설치와 확대 요청 관련 질의사항에 대해 총무처장은 실외에 흡연부스를 설치하는 경우 시행규칙상 각 건물의 출입구로부터 10m 이상 떨어진 거리에 설치해야 하기 때문에 추가 설치가 어렵다고 답했습니다.
국민건강증진법이라고 있습니다. 그 구조에 보면은 건물로부터 10m가 이격된 장소에만 설치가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동법 구조에 이제 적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곤란하지 않나.
마찬가지로 꾸준히 거론되었던 셔틀버스의 야간 그리고 주말 확대 운영에 관한 질문에서도 총무처장은 입을 열었습니다.
예산이 상당히 경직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성되어 있지 않은 예산을 학기 중에라든지 추가로 확보하기가 쉽지도 않고 그러한 상황이긴 합니다만 지속적으로 이렇게 그 건의사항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 시범적으로 이제 운영을 해 보겠습니다.
이어 총무처장은 먼저 야간 시간대에 시범 운행을 해보고 일정 수의 이용객이 있을 경우 내년 예산 편성에 해당 시간대의 셔틀버스 확대와 관련된 사항을 반영해보겠다고 말했습니다. 학내 익명 커뮤니티에서 거론되었던 의견을 의식한 듯한 질문도 오갔습니다.
10월 24일부터 27일까지 예비군이 잡혀 있습니다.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버스 지원이 가능한지.
총무처장은 버스가 장거리로 운행할 수 있는지, 그리고 버스 운행과 관련하여 예비군 일정일에 다른 일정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차량 컨디션을 좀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학생들 이제 통학거리만, 그러니까 셔틀버스 거리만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멀리 원격지로 갈 수 있는 컨디션인지를 확인해 봐야 되고 또 하나 다른 스케줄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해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건 제가.
이어 총무처장은 담당자들과 협의 후 총학생회장에게 답변을 전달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학생대표 간담회는 재학생의 불편한 사항이나 교내 제도에 대한 문제점을 개선하거나 보완할 수 있도록 마련된 자리입니다. 학생을 위한 대학본부 측의 꾸준한 소통과 노력이 발전된 학교를 만들기 위한 밑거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HBS 강현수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교내에는 취식 후 남은 음료를 버릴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하지만 남은 음료를 따로 버려야 한다는 이유로 쓰레기통 위에 그냥 올려놓고 가는 사람들이 많아 청소 담당자들의 고충도 잇따르고 있는데요. 쓰레기통 위에 올려져 있는 컵은 상식 밖의 행동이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송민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음료가 담긴 일회용 플라스틱 컵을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한 교내 카페를 자주 이용하는 모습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카페 이용수가 많은 만큼 그만큼의 일회용 플라스틱 컵 쓰레기 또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교내 카페 내부에는 셀프 음료 수거함이 설치돼 있어 취식 후 남은 음료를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테이크아웃 컵은 분리수거가 제대로 되지 않은 채 쓰레기통에 버려지고 있습니다. 상상관, 진리관 등 여러 건물에 위치한 쓰레기통 위에 취식 후 남은 음료가 일회용 컵에 담긴 채 쌓여 있습니다. 더하여 카페에서 파는 음료뿐만 아니라 일반 음료 페트병 등 셀 수 없이 많은 양의 일회용 플라스틱이 올려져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남은 음료가 담긴 일회용 컵과 페트병이 쓰레기통 위에 장시간 놓여 있다면 쓰레기통 주변에 악취가 나는 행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최근 한성대학교 에브리타임 커뮤니티에 먹다 남은 일회용 컵과 페트병이 쓰레기통 위에 셀 수 없이 올려져 있는 사진이 게시됐습니다. 사진과 같이 음료컵을 버리는 방식은 상식선에서 벗어나는 행동이라는 문제에 대해 비판하는 말도 볼 수 있었습니다. 더하여 내용물이 그대로 담긴 채 쓰레기통에 버려져 있는 일회용 컵 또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환경미화 직원들은 쓰레기를 분리하는 데에 있어 고충을 토로했습니다.
커피통 같은 거 그거 버려진 게 그게 또 힘들어요. 그거 왜냐면 먹지 않고 채워진 것들이 많아요. 저희가 치우기가 너무 힘이 들어. 이제 집게를 그냥 몇 번씩 해야 되니까 이 손도 아프거든요. 이거를 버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버리는 게 돼 있질 않아서 학생들이 그렇게 올려놓는 거니까.
포장재 재활용 용이성 등급평가 기준에 따르면 플라스틱 컵 안에 내용물이 남아있는 경우 분리불가능 플라스틱 컵으로 간주됩니다.
따라서 음료가 담긴 일회용 플라스틱 컵은 내용물을 버린 채 컵만 재활용 쓰레기로 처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일회용 플라스틱 컵은 재활용이 되지 않은 채 일반 쓰레기로 간주하여 소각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는 환경오염으로 이어지는 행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2022학년도 총학생회 베이스의 공약 중에는 교내 음료 수거함 설치가 있습니다. 상반기 중앙운영위원회 공약 영상감사 결과 음료 수거함 설치 장소는 결정했으나 1학기 예산 최소화로 인해 2학기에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게 교내 음료 수거함이 아무래도 환경 문제다 보니까 이게 최대한 빠르게 이게 이행을 시키고 싶었으나 예산 문제 때문에 따라서 지금 그 결과는 지금 어디 위치에 할지는 정해졌고 이제 어떻게 설치할지나 이제 그 정도를 지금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교내 환경은 공동체 생활을 하는 공간으로 우리 모두 환경을 위해 노력하며 모두에게 깨끗한 환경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HBS 송민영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본교에서는 학생들의 교통 편의를 위해 셔틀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꺼번에 많은 학생이 이용하다 보니 몇몇 학생들은 자리에 앉지 못하고 서서 가는데요. 때문에 서 있는 학생은 마땅히 잡을 곳이 없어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어 보입니다. 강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 차량은 현재 본교에서 운영 중인 셔틀버스입니다. 셔틀버스 내부에는 좌석 뒤편에 일어서서 가는 승객이 잡을 수 있는 작은 손잡이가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이외의 공간에는 손잡이가 보이지 않습니다. 셔틀버스에 많은 인원이 탑승하게 될 경우 일어서서 가는 승객은 잡을 수 있는 안전장치가 부족하여 버스가 급정거나 급출발을 할 경우 사고의 위험이 있어 보입니다.
네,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셔틀버스가 아무래도 좀 많이 오는 편이 아니다 보니까 그때 사람들이 앉을 곳을 다 앉아버리면은 그땐 일어서서 갈 때가 많아서.
셔틀버스는 오전, 점심, 오후로 나뉘어 한두 시간 동안 약 10분의 배차 간격을 두고 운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정된 시간 안에 많은 승객이 타다 보니 일어서서 탑승할 경우 마땅한 안전장치가 부족하여 몸을 지탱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셔틀버스는 교내 구성원의 편의를 위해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셔틀버스의 안전장치가 미흡한 점에 대해 개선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학교 측에서는 이용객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셔틀버스 내 안전봉, 손잡이, 지지대 등을 설치하여 혹시나 발생할 수 있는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철저히 신경 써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HBS 강현수입니다.
이상으로 10월 한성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